세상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들어본 적은 있지만 들어가 보지는 못한 곳.
저 촬영 좀 가능할까요?
이제 어디서 나왔죠?
아, 제가 낙원TV에서 나왔는데.
아니, 네, 찍지 마세요.
아니, 왜 우리 낙원티비 낙원 방송국인데 좀 촬영하면 안 돼요?
아니, 찍지 마세요. 안 됩니다.
잠깐 좀 촬영 좀 하겠습니다.
안 됩니다. 안 돼요.
출입금지구역, 그 비밀스러운 문을 열어봅니다.
아니, 잡상인 안 됩니다. 이곳은 새마을금고 최초 인터넷 방송국 낙원TV입니다.
방송국 중앙에 위치한 조정실입니다. 특별히 이곳은 오픈 스튜디오로 만들어졌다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기는 오픈 스튜디오입니다.
아, 왜 오픈 스튜디오예요?
그 문이 없죠.
복잡한 기기가 나름의 역할로 잘 세팅된 이곳은 방송국의 모든 활동을 제어하는 조정실입니다. 제작된 콘텐츠를 송출하고 방송을 중계하며 카메라, 음향, 조명, 그래픽 등 모든 것을 제어합니다.
이게 이제 오디오 믹서고요. 여기 안에 있는 조명, DID 조정하는 거고요. 스위치가 많이 달려있고, talkback, NS caster, PTZ 카메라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조정을 하는 겁니다. 이 메인 컴퓨터를 통해 토크, 약간 이렇게 뒤로 밀리는 거죠.
토크백이 뭐예요?
말하면은 talkback. 그리고 네, 훌륭한 전체 종료 나오세요.
스태프들이 가장 좋아하는 큐사인이라고 합니다. 이곳이 바로 메인 스튜디오. 대형 DID 화면이 설치된 버추얼 스튜디오입니다. 방송용 조명과 카메라, 프롬프터와 크로마키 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게 카메라입니다. 카메라고요. 프롬프터.
네, 뭐가 나와요?
글자가 나올걸요? 아, 글자가 나옵니다. 글자 같은 게 많이 나오고, 여러 대. 아까 앞에 본 친구랑 똑같은.
이 카메라가 좋은 점은 뭐가 좋은 거예요?
카메라가 일단 핸드폰이랑 다르게 이 렌즈가 커가지고 크게 나옵니다, 사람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주로 어떤 작업을 하시나요?
이곳은 자존감 수업을 하는 곳입니다.
자존감 수업이요?
자신이 좀 초라하다고 느껴질 때 카메라 앞에 서가지고 말을 거는 겁니다.
뭐라고요?
잘하고 있어, 우진아. 좀만 더 열심히 하자.
와, 이거 크레인인가요, 이게?
아니, 게임기입니다, 게임기.
게임기요? 이거 크레인 아니에요?
네네.
지미집 같은 거?
집이집이요?
네.
아, 아니, 게임기입니다. 보시면 과자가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네.
과자 따먹기 게임을. 아, 아이고. 시름 먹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과자 까먹는 게임을 하는 겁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이곳은 장면을 합성해 다양한 화면을 연출하는 크로마키 존입니다.
아니, 크로마키가 아니라 퍼스널 컬러를 진단하는.
퍼스널 컬러요? 이거 크로마키 하는 데 아닌가요?
네.
쿨 톤, 가을 쿨 톤. 여기는 서버실입니다.
서버실 뭐 하는 데예요?
서버실은 이제 시끄럽네. 방송국의 모든 자료들이 이곳에 보관되고 있습니다.
엄청난 데이터를 상시로 처리해 실내 온도가 높은 편인데요. 특별히 온도 관리에 신경을 쓴다고 합니다.
열기도 굉장히 대단한데요. 여기는 그럼 서버실로만 이제 사용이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여기가 열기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건식 사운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건식 사우나요? 땀이 좀 나세요?
어우, 한여름입니다. 한여름.
어이가 없습니다. 회의를 할 수 있는 미팅룸을 지나면 오디오룸입니다.
여기는 녹음을 할 수 있는 오디오룸입니다.
오디오룸이요. 주로 여기서 그럼 어떤 작업을 하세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보이는 라디오도 녹음이 가능하고요.
네.
콘덴서 마이크라고 집음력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네.
작은 소리도 잡아낼 수 있어서 ASMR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오진이의 ASMR. 왜 컷이 안 나오지? 당뇨 걸릴 것 같아요. 내 역사를 위하여. 그리고 여기서 방음이 엄청 잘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풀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요?
방음이 좋아서 무슨 소리 하는지 들리지 않습니다. 뭐라고 하는 걸까요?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야! 임지원! 네가 선배하면 다냐?
여기까지.
개운하다.
어이가 없습니다.
여기는 편집실인가요?
아니, 여기는 수면실입니다.
수면실이요?
네.
여기 편집실이라고 써있는데?
아니, 수면실이에요, 수면실.
수면실이요?
아니, 여기 보시면 소파도 굉장히 푹신하고 베개, 쿠션이 베개입니다, 베개. 베개도 여기 있어가지고 굉장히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아유, 아유, 쉽다. 아유.
정말 어처구니가 없네요. 방송 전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분장실입니다.
아, 여기가 분장실인가요?
아, 네, 여기는 분장실이라서 그 방송 촬영하기 전에 이렇게 용모를 좀 단정하고 가꾸는 곳입니다.
본인 외모를 점수로 표현한다면? 100점 만점에?
98점?
떡 받고 얼굴 랜덤으로 돌리기 대 그냥 내 얼굴로 살기.
10억이요?
네. 그냥 랜덤으로 돌려요.
그럼 전 제 얼굴로 살겠습니다. 벌면 되잖아요.
오.
못 벌겠죠?
자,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여기는 이제 블루 하와이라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일하다가 잠깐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네네.
여기 그네에 앉아서 이제.
스태프들이 아이디어를 떠올리기도 하고 쉬기도 하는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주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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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 끝났어요.
예.
주임님.
응. 아이고, 잠깐 잤네.
어이가 없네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장비 보관실입니다.
장비 보관실이요? 한번 들어가 봐도 되나요?
아, 여기는 진짜 안 됩니다. 여기 장비들이 굉장히 뭐 드론이나 이런 고가 장비들이 많아가지고
왜요? 오, 좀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여기는 이제 그 등록된 관계자들만 입장이 가능해서 아무래도.
등록되셨으니까 저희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궁금해서 그래요.
잠깐만요. 아이고, 손에 지금 땀이 좀 많이 나가지고 잠시만요. 약지 약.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이분 낙원티비 관계자 아니신가요, 저분?
네, 이분이요?
네네. 저분 아까 관계자라고 여기 다 소개해 주셨는데?
저분이요?
네.
어? 처음 뵀는데.
의문의 남자가 사라졌다.
낙원TV의 캐치프레이즈입니다. 기린을 담다, 사람을 담다.
기린을 담고 사람을 담아낸 방송 낙원티비. 따뜻한 이야기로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물들이고 특별하지 않은 보통 사람들의 마이크가 되어주는 우리 모두의 방송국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